새로운 중심, 그 이상의 자부심, 신경주 더 퍼스트 데시앙 청약 접수 결과가 공개되었습니다. 과연 케이티엑스 트리플 역세권과 신경주 신도시의 미래는 어떻게 평가받았을까요? 여러분의 내 집 마련 도우미 대구경북 아파트와 함께 신경주 더 퍼스트 데시앙 청약 접수 결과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신경주 더 퍼스트 데시앙은 분양가 상한제 케이티엑스 신도시 대단지로 장화 신고 들어가서 구두 신고 나온다라는 격언을 떠올리게 만드는 단지였습니다. 일단 장화 신고 들어가는 것은 굉장히 명확하고 구두가 되어줄지는 각자의 판단에 맡기겠다 언급을 드렸었고요. 그러면서도 케이티엑스 김천구미역이나 케이티엑스 포항역의 경우에는 상당히 힘이 있다라고 언급을 드렸었죠. 신경주역은 세 개의 케이티엑스 노선이 만나는 상당히 좋은 옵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편 신경주역을 이용하는 인원은 누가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언급을 드렸었죠. 적은 돈으로 미래를 바라볼 수 있으니 투자자분들께서 들어오실 수 있겠다. 그러면서도 전매 제한 삼 년이 있다는 사실은 기억하시고 청약하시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예상 청약 경쟁률은 팔십사 T, 팔십사 A 일, 팔십사 A, 팔십사 B, 팔십사 C, 오십구 A, 오십구 B 순으로 제시해드렸습니다. 자, 그럼 신경주 더 퍼스트 데시앙의 특별 공급 결과 한번 살펴볼까요? 신경주 더 퍼스트 데시앙 특별공급 청약 접수 현황입니다. 팔십사 A와 팔십사 A 일에서 일부 특별공급 접수가 있었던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나머지 타입은 상당히 저조한 결과를 보여주었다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팔십사 B와 오십구 B의 경우에는 한 건과 영 건으로 처참한 성적을 보여주었다. 오십구 A와 팔십사 C의 경우에도 다섯 건, 네 건밖에 접수가 되지 않으면서 특별공급을 희망하는 실거주자분들은 신경주 더 퍼스트 데시앙을 외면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특별공급 접수 건수가 공급 세대의 십 퍼센트에 못 미친다는 것은 해당 지역에서 그냥 팽개쳤다는 이야기입니다. 특별공급 접수 결과를 보고 이 순위쯤은 가야 숫자가 유의미해질 것이다 말씀을 드렸고, 아무리 몸체크라고 해도 경북에서 신도시 몸체크하는 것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 투자자분들께서 얼마나 관심 있게 지켜볼 것이냐, 또 전매가 안 되니 장난치기도 어렵고 이러한 여건이 데시앙 쪽으로 기울어진 상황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어서 일반 공급 접수 경쟁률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유일하게 팔십사 T에서 일 순위 마감을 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총 여섯 세대에 공급이 되는데 해당 지역에서 백 건의 접수가 들어오면서 십육 점 육칠 대 일이라는 경쟁률을 보여주었고요. 역시나 테라스 세대가 가지고 있는 특화성 때문에 희망하시는 분들이 있었다 생각이 듭니다. 테라스 세대의 경우에는 추후 상품 가치도 높게 인정받을 수가 있겠죠. 또 팔십사 A 일에서 일 순위 이백삼십삼 건의 접수가 들어오면서 준수한 성적을 보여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비 당첨자 사십 퍼센트는 달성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순위까지 추가로 진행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오십구 A의 경우에는 실거주와 몸테크를 병행하기 위해서 적은 자금으로 청약을 진행하신 분들이 팔십육 분 계셨습니다. 이 순위 해당 지역까지 미달로 진행이 되다가 이 순위 기타가 채워지면서 정확하게 일 점 영의 경쟁률에 도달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나머지 타입은 삼각형이 가득하죠. 미달입니다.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의 청약 접수 결과를 표로 정리해봤습니다. 특별공급 총 공급 세대 오백이십칠 세대 중에서 접수 건수는 사십일 건으로 영 점 영팔의 경쟁률을 기록하였고요. 일반 공급에서 공급 세대 수는 구백사 세대였는데 일 순위 해당 기타 합쳐서 육백팔십오 건의 접수가 있었고 이는 영 점 칠육의 경쟁률이 되겠습니다. 유의미했던 경쟁률은 팔십사 티와 팔십사 에이 일이 되겠고요. 의외로 오십구 에이에서 일 순위 해당 기타 접수가 꽤 많이 들어왔습니다. 팔십사 티의 경우에는 일 순위 마감이 되었기 때문에 이 순위는 추가로 진행되지 않았고요. 이 순위에서는 총 이백삼십일 건이 접수가 되면서 총 이십육 퍼센트의 접수 건수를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반 공급 전체 접수 건수는 구백십육 건으로 합계 경쟁률은 일 점 공일을 기록했습니다. 간신히 일을 넘은 경쟁률이 되겠죠. 일 점 공일의 경쟁률, 딱 신경주에 대한 현재 사람들의 평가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십구 비, 팔십사 에이, 팔십사 비, 팔십사 씨는 미달입니다. 이어오는 단지들을 위해서 기대감이 좀 있어야 하는데 더 퍼스트 데시앙이 보여준 경쟁률은 전혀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신경주 신도시의 물량을 소화하려면 시간이 좀 걸리지 않겠는가 생각해보게 됩니다. 접수 결과를 확인해보시면 일 순위 해당에서 오백구십삼 건, 일 순위 기타와 이 순위를 모두 합치면은 삼백이십삼 건으로 오히려 경주 실거주자분들께서 몸테크 개념으로 접근하신 경우가 많지 않을까 생각해보게 됩니다. 신경주의 가치와 미래를 가장 잘 아는 분들이 경주 실거주자분들이시겠죠. 신경주역에서 셔틀버스를 타고 직장까지 출퇴근하시는 분들, 또 황성베스티움의 분양가와 청약 경쟁률을 보고 외곽으로 나오시는 분들, 또 장화를 신기 위해서 미래를 바라보시는 분들 모두 신경주 더 퍼스트 데시앙으로 모여드셨다 생각이 듭니다. 팔십사 에이 라인이 뜨거울 것은 충분히 예상 가능했던 일입니다. 이 타입이 아니면 투자든 실거주든 몸테크든 미래가치의 크기를 기대할 수 없었을 겁니다. 팔십사 에이 일이 팔십사 에이보다 접수 건수도 많고 경쟁률도 높은 건 좋은 동호수와 향배치의 랜덤성을 조금이나마 더 줄인 것이 팔십사 에이 일이기 때문일 것이고, 거기에다가 공급 세대수도 적기 때문이겠죠. 바로 앞서 분양했던 경주 황성베스티움 프레스티지는 전타입 일 순위 해당 지역에서 마감이 되면서 상당히 좋은 결과를 보여주었는데 신경주 더 퍼스트 데시앙은 사람들의 평가가 갈렸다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당첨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누가 뭐라 해도 나의 첫 마음과 나의 자금 상황을 바탕으로 계약까지 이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첫 마음이 굳은 심리였다면 이 경쟁률은 기회로 보일 겁니다. 첫 마음이 흔들리는 심리, 반신반의였다면 이 경쟁률은 위험으로 보일 겁니다. 자금 상황이 넉넉하다면 이 경쟁률은 포트폴리오 중 일부일 것이고, 자금 상황이 딱 맞다면 이 경쟁률은 risk taking일 것입니다. 신경주 더 퍼스트 데시앙에 대한 제 생각은 분석 영상과 이 경쟁률 분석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설명을 드리는 것 같습니다. 현재 대구경북아파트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거의 오백 분에 가까운 분들께서 함께 채팅방을 만들어가고 계십니다. 대구 경북의 실시간 부동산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채팅방으로 입장해 주시고요. 채팅방 링크와 참여 코드는 영상 상세 정보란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대구 경북 아파트는 여러분이 내 집 마련 청약 당첨되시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분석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에게 행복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